최고의 지니의 지니입니다. 지금 여러분들 보이시죠? 아이브스위치 앨범을 찾습니다. 핑크색 버전이랑 파란 보라색, 약간 파란무늬 아니면 구름무늬가 있는 앨범을 찾아봅니다. 우선 이거 먼저 가볼게요. 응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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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비벼야지 차이가 나오는데. 다이소에서 산 고정품 키링 씨디 씨디는 이번에 위로 나오는 거로 씨디 예뻐요. 엽서를 한번 까볼게요. 우선 단체 사진이 두 장 들어있습니다. 멤버당 세 장씩. 우선 멤버 우선 여자장 멤버장 세 장씩인데 다 요즘 언니와 동일한 포스터입니다. 잠깐만요. 우선 원영 언니가 나오기 바라면 우선 여러 보셔죠. 하, 저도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셋! 원영 언니가 나왔습니다. 진짜 대박이네. 와, 이제 포토북 찍어서.
찍었어?
응.
어?
조금.
이렇게 있고, 응.
구성품은 다 맞아? 응.
스티커. 이렇게 멤버 이름 영어 버전 스티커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럭드 포카는 가득찬 팀에서 유준 언니, 이천 언니. 우선 인형즈나 안녕즈 이렇게 나와서요. 여러분들 해야 노래 들어봤죠? 저 진,
아,
이제 두 번째 앨범. 아니 두 개에서 원영 언니가 나온다면 저 진짜 원영 언니 자비예요. 이렇게 첫 장면 씨디 이렇게 있고, 오, 홀로그램 포카랑 그 다음에 포스터 하트. 하트는 먼저 보게 돼요. 가을 언니 가득차 팀 다 모아줍니다. 이천 언니 있고, 포카는 과연 하나 두 개 다 원영 언니인데 요? 원영 언니.
그럼 이제 구성 다 맞아?
응.
음,
포스터는 이렇게 있습니다. 이따가 앨범의 구조품으로 별로 저 근데 진짜 대박인데요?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아이브 두 번째 앨범을 사서 원영 언니가 나왔는데 지금, 지금 또 원영 언니가 나온다면 저 진짜 오. 근데 이천 언니가 안 나왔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원영 언니 앨포카 최장입니다.
키링, 키링을 까볼게요. 아까 첫 앨범에서 나왔던 키링. 아이브스위치라고 써져 있습니다. 그러면 안녕.